안녕하세요. 이 방송을 기다리고 사랑하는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뒷배경부터 먼저 잠깐 소개하면 너무나 하, 하늘이 파랗죠. 파란 하늘, 전형적인 가을 하늘입니다. 이 가을 하늘과 소나무, 어, 이 뒷배경을 하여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 눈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살아가시면서 슬프거나 기쁘거나 감동적이거나 한 번쯤은 울어보지 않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예, 울다가 그 눈물이 또 입으로 들어가서 자신도 모르게 눈물의 맛을 경험한 적도 있으실 겁니다. 물론 저도 있습니다. 눈물의 맛 어땠습니까? 감정에 따라 조금씩 그 눈물의 맛이 좀 달랐던 것을 기억하시는지요? 어, 리차드손의 대하소설 파멜라에서 그게 나오는 여주인공의 이야기가 잠깐 생각이 납니다. 그 여주인공이 독백을 이렇게 하거든요. 어, 시콤하면 그 눈물의 맛이 사랑의 눈물이요. 그 눈물이 짭짤하면 슬픔의 눈물로 분간한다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뭐 이런 정서와 감정에 따라 가지고 이런 변화에 따라서 눈물이 화학적 구조로 달라진다면 인간의 능력은 대단하지만, 그러나 그 감정과 정서가 그 눈물의 맛을 다르게 했다는 것에 대해서 한 번쯤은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원래 이 눈물에 만들어진 배경이 뭡니까? 우리 조물주 하나님이 이 눈물을 만들 때에는 이 눈물이 이렇게 이물질이 들어가, 들어가서 깜빡일 때에 분비되어서 안구에 들어있는 먼지 같은 것들을 씻어내는 것이 원래 눈물의 보편적인 역할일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어, 이것뿐만 아니라 이, 이 눈물이 우리의 슬픈 감정, 기쁜 감정, 뭐 다양하게, 어, 하고 있다는 사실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일 그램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눈물을, 어, 이, 이 속에서 분비해서, 어, 씻어내기도 바쁜데, 우리가 감정을 느낄 때마다 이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그러한 데는 그 이유는, 눈물이 쏟아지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어, 옛날 어른들은 이 눈 아래에 눈물보가 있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눈에 다래키라 그러죠. 눈에 염증이 생겨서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 거기 실을 요렇게 해서 거기 눈을 요렇게 해서 거기다가, 아, 요 실로 그 눈물샘 구멍을 요렇게 돌리면은, 아, 이제 그, 그것이 낫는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도 있었지요.
눈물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이 눈물보, 이 둑이 터져버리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눈물이 쏟아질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아, 옛날에 이제 어른들이 막 꾸짖기도 하고 혼내면 아이들은 이 눈물보가 터지잖아요. 그리고 또 슬픈 영화를 본다든가 그럴 때 또 눈물보가 터지고, 억울한 일이 있을 때 눈물보가 터지고, 가족들 중에서 슬픈 비보의 소식을 들었을 때에도 이 눈물보가 터질 때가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 그 선조들 어머니, 뭐 요즘은 그렇게 시집살이가, 어, 그렇게 시집살이로서 며느리들이 구박을 받는다는 이야기를 좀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요즘은 오히려 며느리가 굉장히, 어, 오히려 사랑받고 <laughs> 높은 위치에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도 종종 합니다만, 옛날에 시집가면 굉장히 며느리들이 구박을 많이 받았다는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인들이 바로 이 눈물로서 울음으로써 자기 자신을 표현하면서 그렇게 지냈던 생각, 그런 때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눈물, 어, 김현성 씨가 쓴 시 가운데에 이 눈물이라는 그 시의 한 구절에 보면, 아, 님이 바치라 하오면 나의 눈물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구절이 나옵니다. 님이 바치라고 하면 내 눈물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사실 굉장히 눈물이 많은 편입니다. 어, 뭐 과거에 제가 목회할 때도 설교하다가도 감정이 복받쳐서 <laughs> 울었던 때가 너무나 많고, 뭐 또 기도하다가도 또 울었던 때도 참 많고, 찬송하다가도 그저 복받치는 그 눈물로 눈물을 닦아가면서 찬송을 불렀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아, 님이 바치라면 나의 눈물을 드리겠다. 그 눈물 속에는 참 진솔함이 있는 것 같아요. 어, 흠도 없고 또 티도 없고 내 가슴 속에 있는 진실성을 쏟아내 부을 수 있는, 순수성을 드러낼 수 있는 그 가운데에 가장 소중한 엑기스가 저는 눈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눈물이 있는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눈물도 없고 너무나 메마르고 감정이 메마른 분들하고 대화해보면은 가슴이 탁탁 맥히고 인간적인 미도 느껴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야기하다 보면 같이 울어주고, 그리고 그 눈물을 서로 나누고, 그런 때에 진정한 마음이 주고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 과거에도 뭐 이렇게 영화 같은 거나 아니면 드라마를 소개할 때에 자막으로 이렇게 소개되는 그런 선정 구절이 나올 때가 있는데요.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영화. 굉장히 구미가 당기잖아요. 영화를 보면은 그저 눈물이 난다는 겁니다. 가슴이 찡하고 눈물 없이 볼 수 없다. 손수건을 미리 준비해서 그래서 영화를 보세요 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우리말로는 우리 민족들은 원래부터 눈물이 많은 그런 민족입니다. 아, 우리 어머니와 이제 제가 그 떨어져서 있는 시간이 많다 보면, 그래서 뭐 학창 시절에는 또 방학 때 가고 또 해외에서 오랫동안 살았다 보니 또 어머니를 만날 때 그 감정은 남달리 좀 달랐어요. 그래서 만나면은 그냥 껴안고 한참 아무 말 없이 그저 울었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어, 공항으로 이제 헤어질 때도 이제 공항으로 가는 그 헤어짐도 이제 집에서 떠나갈 때에 그저 동네 어기까지 그냥 손을 쫙 흔들면서 헤어졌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어, 그것이 그대로 연결이 되어서 우리 아들들도 이제 해외에 있다 보니 한국에 돌아왔다가 또 떨어지면 그냥 그 가슴이 미어지도록 공항에서 껴안고 아무 말 없이 눈물을 흘리고 했던 적이 생각이 납니다. 이 눈물은 참 내 가슴을 전하는 데 좋은 그러한 것들 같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좀 그런 표현이 있는 반면에 영어에는 좀 표현이 좀 달리 우리 한국 사람들하고 좀 다른 느낌을 받는 그런 것이 있어요. 어, 여러분, 새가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표현합니까? 새가 운다 그러죠. 근데 영어에는 새가 노래한다. Birds are singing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새들이 노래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새가 노래한다. 지금 이 들벌레에서 이 들벌레들이 운다 그러잖아요. 운다. 뭐 풀벌레가 운다. 늑대가 울부짖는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어, 영어의 그 표현들은 노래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어떻게 되면 우리 한민족은 눈물이 많다는 것을 단적으로 그 표현해 주는 거 아닙니까? 티비 방송에 어느 날 보니까 주먹이 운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내 주먹이 운다. 아니, 어, 주먹이 센 사람들끼리 이렇게 만나서 격투를 하는데 그때 주먹이 운대요. 주먹이 운대요. 주먹이 왜 우는지 모르겠습니다. 싸우는데 주먹이 운대요. 이런 표현도 있더라고요. 새가 운다, 벌레도 운다. 참 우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심지어는 뭐 주먹이 운다 말도 제가 드렸습니다만은, 그러나 사실 이렇게 세상 살다 보면 웃을 일보다도 참 우는 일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때로는 자식 때문에 울고, 때로는 속썩이는 남편 때문에 울고, 어떤 때는 아내 때문에 울고, 이해 못하는 아내 때문에 울고, 때로는 외로워서 울고, 때로는 너무너무 경제적으로 쪼달리다 보니 신세 타령하면서도 울고, 뭐 갖가지 웁니다. 자식 때문에 다양하게 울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슬퍼서 울고 기뻐서 울고, 참 이 눈물, 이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이맘 하면서 이런 노래 부르면서도 그냥 눈물을 글썽글썽, 그 한오백 년 노래 가수가 부르면은 더 들으면서도 그냥 눈가에 다 눈물이 고여 있어요.
이 눈물, 그래요 여러분. 눈물은 어떻게 보면 이러한 여러 가지 배경을 갖고 있지만 저는 이 눈물이 우리 민족을 건강하게 버티고 제 자신을 여기까지 건강하게 버틸 수 있는 그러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만약에 눈물이 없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버틸 수 있었을까? 힘들 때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제 아내가 과거에 울었던 그 눈물의 소리, 그래서 들리지 않기 위해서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울다가 눈물 닦고 화장 욕실에서 나올 때 제가 그걸 몰랐겠습니까? 수도꼭지가 오랫동안 틀어져 있더라고요. 힘든 일이 있을 때 그랬던 울었던 생각이 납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눈물이 버티게 만들었다는 거죠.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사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하고 이 대화하고 그러면 진정한 사랑이 일어날 수가 없지요. 남을 위해 아파할 수 있는 사람은 눈물이 있는 사람입니다. 공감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눈물이 있는 사람입니다. 진정으로 눈물을 흘리는 사람은 그 영혼조차도 옥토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순수하고 그리고 깨끗한 인간의 그 감정의 그 깊은 샘에서 나오는 그 눈물이야말로 최고의 값진 보석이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여러분 이 눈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이 흘리는 눈물 너무 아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눈물은 최고의 값진 보석입니다. 보석, 반짝이는 보석, 액체 보석. 그 눈물이 있었기에 여러분은 버틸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도 버텨나갈 겁니다. 오늘 이 가을 하늘, 파란 이 가을 하늘에 눈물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드리면서 슬퍼하고 아파하는 그 감정을 가지고 가슴 쓸어내리면서 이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그러나 그 눈물이 어쩌면 여러분 자신을 버티게 하는 힘이 될 겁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울고 싶으면 펑펑 우시고 다시 용기를 가지고 일어서서 주어진 일들에 한번 다시 한번 뛰어보십시다. 오늘 진심으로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